민중당의 입장과 소식을 전합니다. 민중당 오늘. 현대중공업은 지금 상갓집 분위기입니다. 지난 오일 문재인 정부가 조선산업 발전 전략을 내놓은 다음 더욱 그러합니다. 일자리 대통령을 자임한 문재인 정부가 대량해고를 용인하고 정규직을 비정규직으로 바꾸는 내용을 대책이랍시고 내놓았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전 세계적으로 조선산업이 호황기에 접어들었다고 평가하면서도 노동자는 잘라야 한답니다. 민주노총 울산본부는 현대중공업 구조조정 중단, 최저임금 계약 중단을 촉구하며 더불어민주당 울산시당 항의농성에 돌입했습니다. 김창현 울산시장 후보는 송철호 민주당 시장 후보에게 현대중공업 이천사백 명 해고를 찬성하냐고 공개 질의했습니다. 송 후보는 대통령과의 친분을 과시하기 전에 현대중공업 대량 해고와 정부의 노동자 죽이는 조선산업 대책에 대한 입장을 밝히십시오. 사월 십일 민중당 오늘입니다. 하루가 지났지만 송철호 후보에게 답변을 받지 못했습니다. 송철호 후보가 침묵하는 일 분 일 초가 노동자들에게는 피가 말리는 시간입니다. 재벌적폐 자유한국당 후보들마저 삭발하며 구조조정 반대를 외치는 지금, 송 후보와 더불어민주당의 침묵하는 모습에 실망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일자리 대통령을 믿고 지지하던 노동자가 하루아침에 해고 대상자가 된 참담한 심정을 송 후보는 이해하십니까? 당장 눈앞에 닥친 희망퇴직 권고에 불투명한 미래를 저울질해야 할 조선 노동자의 절박함을 알고는 계십니까? 만일 이해한다면 일 분 일 초를 미루지 말고 노동자들에게 답해야 합니다. 송철호 후보는 현대중공업 대량 해고에 찬성하십니까? 정리해고 용인, 정규직 비정규직화를 골자로 하는 문재인 정부의 조선산업 대책에 동의하십니까? 노동자들은 기다릴 시간이 없습니다. 송철호 후보는 지금 즉시 공식 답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